안녕하세요. 시월 십육일 금요일 아침 묵상을 함께 나눌 비씨씨의 샨 전도사입니다. BCC 가족들께서는 혹시 자라오시면서 사랑의 매를 맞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너무 고집스러워서 그런지 사랑의 매를 자주 만났습니다. 사랑의 매를 들 수밖에 없는 부모님의 마음은 자녀가 나쁜 길로 빠지지 않기 위해서, 또 잘못된 것을 깨닫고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하다 하다 어쩔 수 없이 사랑으로 하는 마지막 선택입니다. 그렇기에 매를 들고 바로 처벌하지 않고 기회를 줍니다. 너 한 번만 더 그렇게 하면 정말 혼난다. 자꾸 이렇게 하면 매 맞을 거야. 라고 경고를 줍니다. 그래도 안 되면 매를 허공에 붕붕 휘두르고 큰 소리가 나도록 바닥을 때리기도 합니다. 그래도 자녀가 잘못을 깨달지 못하고 끝까지 고집을 피우게 된다면 부모님의 마음은 무너집니다. 그래서 그 고통에 열 배, 아니 백 배 자신이 더 아프지만 사랑하는 자녀를 위하여 그에게 사랑의 매를 듭니다. 근데 정말 안타까운 건 부모님의 마음을 모르는 자녀들 입장에서는 그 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그 사랑을 모르기 때문에 끝까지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버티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화를 내고 때리는 것이 자기를 미워해서 그런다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말 미워해서 매를 때렸다면, 화가 나서 매를 때렸다면 절대로 경고하지 않고 때렸을 것입니다. 사랑이 아니기 때문에 경고 없이 무방비 상태일 때 갑자기 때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타이르게 되고, 사랑하기 때문에 경고하게 되며, 또 사랑하기 때문에 매를 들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녀된 우리들을 혼내시고 또 가끔은 매를 드실 때가 있습니다. 자녀를 향한 아버지의 무한한 사랑이시고 최선의 선택이십니다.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하나님 아버지 마음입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예레미야 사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음이라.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베가 둘렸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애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모압 위에 그의 날개를 펴리라. 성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 용사의 마음이 산고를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헤스본 그늘 아래에 서니 이는 불이 헤스본에서 나며 불길이 시혼 가운데 나서 모압의 살적과 떠드는 자들의 정수리를 사름이로다. 모압이여, 네게 화가 있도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네 아들들은 사로잡혀갔고 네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 저희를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의 영을 깨워주시고 귀와 마음을 열어주셔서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시고 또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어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저에게 이번 한 주간 말씀 묵상은 참 어려웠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경고와 심판의 메시지가 저의 마음을 너무 불편하게 하였고, 또 마음 한구석에서는 적들을 향한 심판 속에 속이 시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대할 때 나를 중심적으로 해서 말씀을 듣고 해석하고 싶어하고 또한 그런 경향이 아주 크게 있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유익한 말씀을 찾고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찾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중심 되셔서 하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신 말씀의 의도를 모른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모른다면 그 말씀은 반쪽짜리 말씀이 되어버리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아버지의 귀한 자녀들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첫 번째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은 모두를 품은 사랑의 마음이십니다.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음이라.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베가 들렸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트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심판의 때에 깨트려진 그들의 고통 가운데 머리와 수염을 뜯고 몸과 손을 칼로 그으며 슬픔으로 굵은 베를 입은 그들을 보시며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원수된 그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는 사랑하시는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중심을 두고 우리의 기준으로 편가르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편이 잘 되면 기쁘고 우리 편이 안 되면 슬퍼합니다. 반면 우리 적에 대해서는 그들이 잘 될 때는 화가 나고 그들이 아픔과 실패에 놓여 있을 때는 희열을 느끼게 됩니다. 이스라엘에게 모압은 친척 관계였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들의 적이었습니다. 이번 주 내내 심판의 말씀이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 속 시원할 수 있습니다. 정의가 이루어지는구나. 하나님 아주 잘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심판을 구구절절 이야기하시면서 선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편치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노로 이 심판을 다하셨다면 왜 굳이 이렇게 길게 구구절절 이야기하면서 너희 나중에 이렇게 될 것이야 라고 경고하시고 또 자녀된 이스라엘을 치시면서까지 경고를 하셨겠습니까? 그냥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다 불태워 죽이시고 영원한 심판으로 지옥에 던져버리시면 훨씬 편하게 그 분노를, 그 심판을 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적일지 몰라도 하나님께는 모두가 그가 만드신 작품, 그가 사랑하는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그들도 사랑하십니다. 마음을 모를 때 우리는 서로 간 적을 만들고 미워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 원수된 그들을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도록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원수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사랑으로 모두를 품었다고 했다는데 왜 어떤 이들은 다시 돌아오게 되고 어떤 이들은 멸망으로 끝나는 걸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은 그의 자녀들의 완전한 회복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멸망에서 끝난 자들의 이유는 그 사람들이 끝까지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거부하였기 때문에 회복되지 못하고 멸망 속으로 고집스럽게 스스로 걸어가게 된 것입니다. 사십이 절과 사십칠 절입니다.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아멘. 모압에게도 앞서 보았던 애굽과 블레셋에게 선포된 동일한 멸망의 메시지가 선포되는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모압에게는 애굽과 블레셋과는 다른 끝을 말씀하십니다. 그 다른 끝은 포로를 돌려보내겠다는 그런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회복을 위해서 모압을 깨셨습니다. 너무 아프지만 그들의 멸망의 자리로 이끌고 가셨습니다. 모압의 이름이 깨져야지만, 애굽과 블레셋의 이름과 그들이 붙잡은 영광이 깨져야지만 생명 되신 아버지와 회복되는 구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 가족된 사랑하는 BCC 형제 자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어쩌면 완벽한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깨어짐의 자리로 인도하셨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함께 지나온 깨어짐의 자리와 또 개개인들의 삶 가운데 있는 그 깨어짐의 자리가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자리를 인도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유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또 완전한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자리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절망의 시간에, 심판의 자리에, 깨어짐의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내가 너를 회복할 것이다. 내가 너를 사랑하기 때문이다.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어 우리를 돌이키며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현재 마주하고 있는 깨짐과 고통의 시간이 회복과 구원의 역사로 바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여 주시고 또한 완벽한 회복을 위해서 우리를 깨어짐의 자리로 인도해 주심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는 이 깨어짐의 시간이 너무 고통스럽고 또 싫습니다. 우리가 깨어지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잘못된 나의 자신과 잘못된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를 그냥 내버려 두지 마시고 하나님 끝까지 우리를 완벽한 회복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저희가 정말 필요한 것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과 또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고통 가운데서 어려움 가운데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또 함께 하여 주심을 저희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버지의 마음을 품은 우리 모두는 벌써 승리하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다 같이 선포할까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